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그 반야심경의 이제 본문 내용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좀 드리, 드리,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뭐 요거 첫 문장 정도만 좀 설명하면은 어, 이번 시간은 뭐 영상이 좀 끝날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그 관자재 보살 그게 나오죠. 처음에 이제 마하, 반야, 바라밀다, 심경에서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관자재 보살, 뭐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이렇게 해서 쭉 뭐 조견, 오온개공 이렇게 쭉 나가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그 뒷내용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이번 시간에는 요 관자재 보살, 특히 이제 그 이 개념에 대해서 어, 지난 시간에도 얼핏 조금 이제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이 내용은 조금 자세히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승불교에서의 그 어떤 핵심적인 개념 중에 하나가 보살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면요. 어, 일단은 그 불교 역사에서 이제 그 석가모니 부처가 어, 서른다섯에 깨달음을 얻죠. 이제 그 고타마 싯다르타라고 하는 어, 사람이, 청년이 어, 스물아홉에 출가를 하고, 그 다음에 서른다섯에 어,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붓다라고 불리우죠. 그죠? 어, 그리고 이후로 이제 팔십 세까지 그, 여기가 이제 갠지스강이죠. 요, 그, 주로 이제 북인도 지역 전역을, 어, 다니시면서, 어, 그 가르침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하고 설파하고 설교하고, 예. 그러다가 이제 팔십 세에 이제, 어, 쿠시나가라라고 하는 곳에서, 어, 길에서 그 큰 나무 사이에 이제 그 천을 깔고, 어, 거기서 이제 우편으로 이렇게 누워서 이제 입멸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붓다의 입멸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붓다의 입멸이 있고 나서 그 아마 십 대 제자 중에서 그 사리불, 그 사리푸트라는 붓다보다도 먼저 세상을 떠난 걸로 어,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나머지 십 대 제자들하고 다른 이제 기타 제자들이 모여서 이제 그 세월이 조금 흐르면서 아, 붓다의 말씀을 혹시나 잊을까봐 아, 그 어떤 굴에 모여서 아, 거기서 이제 그 불교의 경전, 그러니까 이제 붓다의 말씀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되죠. 아, 그런 시기를 거치다가 이제 뭐 그 부파 불교라고 그래서요. 어, 그 붓다의 가르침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조금씩 이제 이견이 좀 생기게 됩니다. 아주 핵심적인 내용은 아닌데요. 조금 부수적인 그런 면에서 이제 자꾸 이견이 생기면서 어, 교단이 조금씩 이제 갈라지게 되고 뭐 이런 과정을 겪다가 대략 기원 전후 요 무렵에 이제 크게 이제 둘로 나누는데요. 그 상좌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중부라고 하는 두 가지 그 좀 큰 어떤 교단을 좀 나누, 나눠지게 됩니다. 그 상좌부 같은 경우는 이게 주로 이제 출가자들, 출가자 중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출가는 하지 않았지만 어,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 재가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을 꾸리고 있되 어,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 이렇게 나누게 되죠. 그래서 이 대중부가 이제 그 발전을 하면서 이게, 이게 대승불교로 발전을 해요. 음, 그래서 그 대승 경전 중에 그 유마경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주인공은 이제 유마입니다. 유마. 유마 뭐 거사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유마하고 그 문수보살이 뭐 거의 주인공인데 이게, 이게, 이게 거의 뭐 유마 거사라는 사람이 거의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재가자입니다. 가정을 꾸리고 살면서 그리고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이제 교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어떤 차이냐면은 상좌가 불교, 이게 출가자 중심이 되는 이, 이쪽은 그 스스로가 깨우치는 거에 중점을 둬요. 어, 그래서 최종 목표는 이게 이제 아라한입니다. 아라한은 그, 그, 그 깨달음의 단계의 최고 단계를 이제 붓다인데 그 바로 밑에 단계를 아라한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그 대승불교, 이게 이제 발전을 해서 대승불교에서는 대승불교의 목표는 보살이 되는 겁니다. 보살은 그 보리살타 또는 보리사트바 뭐 이런 뜻이거든요. 보리는 깨달았다는 얘기고요. 사트바는 이제 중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리사트바 하면은 깨달은 중생 그런 뜻이죠. 그럼 깨달은 중생이면은 붓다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붓다가 되는 순간 열반과 동시에 이제 해탈의 경지에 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윤회 사슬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 단계가 되면은, 그러니까 아라한도 깨달은 건데 그냥 단순히 이렇게 해서 깨달은 상태가 돼서 그 열반에 들어버리면 깨달지 못한, 깨달지 못했다는 얘기는 결국 그 괴로움의 바다에서 허우적된다는 뜻이거든요. 그 중생들이. 그 많은 중생들은 결국은 괴로움 속에서 계속 허우적되는 거를 그냥 그대로 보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대승불교는 그거를 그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붓다의 그 속성 중에 한, 한 속성 중에 아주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가 그 대자대비 아닙니까? 이 자비로움이거든요. 그러니까 괴로워하는 사람을 보고 어, 전혀 자, 자신하고 상관없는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거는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보살은 깨달았지만 열반이나 바로 해탈에 들지, 그러니까 해탈에 들지 않고 중생들을 교화해서 같이 깨닫게 만들어서 괴로움의 바다에서 빠져나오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열반에 들겠다는 그런, 그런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큰 수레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살하면 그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보통 우리가 쓰는 그 용어에서는 이제 그 흔히 쓰는 그 절에서 그 여자 불자를 보고 혹은 조금 나이 보통 이제 많이 조금 드신 분들이 보통 그렇죠. 보통 보살님 그러죠. 그죠? 그때 쓰는 용어의 보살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제 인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인물인데 정말 깨, 제대로 깨달은 사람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예를 들려, 들자면은 이제 그 용수보살 같은 겁니다. 용수보살. 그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 그 나가르주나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진짜로 깨달은 거죠. 제이의 부처로 불리기도 하고요. 기원 전후 대승불교가 태동할 무렵에 그때 그 반야부 경전들을 섭렵하고, 아, 거기서 부처, 붓다의 그 연기법에서 공사상을 도출해내는, 예, 그런 인물이죠. 그 다음에가 이제 그 그 어떤 붓다의 현신, 그러니까 우리 그 붓다의 여러 속성 중에 깨달았으니까 아주 지혜로운 거죠. 어떤 궁극적인 깨달음을 그 깨달, 깨달은 거 아닙니까? 그런 지혜를 깨달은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자비롭죠. 대자대비하죠. 그 중생의 아픔을 예, 보고 있, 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 그 유, 유마경에서 그 나오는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그죠? 그 중생이 아프니 내가 아프다. 아주 유명한 말이죠. 그래서 이 붓다의 현신으로 하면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그 보살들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죠? 그 자비를, 자비의 어떤 그 현신으로서 아, 불리는 그 보살이 그 관세음 보살이죠. 그러니까 여기 이제 관자재 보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요 보살하고 요 보살하고 그 동일합니다. 관자는 보거나 듣는다 뭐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 그 중생의 고, 고통스러운, 그러니까 세상 그 이 사바세계의 그 중생들의 고통스러운 소리를 꿰뚫어 본다 또는 뭐 듣는다 하는 거거든요. 관자재 보살 하면은 이제 자유자재 이제 그런 말이 준말이죠. 그러니까 자유자재로 세상 중생들의 어떤 고통을 꿰뚫어 본다는 거죠. 알아본다, 알아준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대자대, 대자대비한 거죠. 그리고 이제 지혜를 상징하는 게 이제 문수보살이고요.
그 유마경에서 유마거사와 그 흔히 하는 그 무슨 게임 배틀 또는 뭐, 뭐, 왜, 그 힙합 무슨 배틀이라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어떤 지혜 배틀을 벌리죠. 예, 그래서 그 유마거사가 문수보살이 이제 최종적으로 뭘 물어보니까 그때 침묵하는데 그 침묵에 아주 놀라, 놀라죠. 문수보살이 감탄을 하고. 왜 감탄하는지는 이제 유마경에 좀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한번 뭐 읽어보시면은 그 참 재밌는 내용입니다. 근데 유마라는 사람이 실제로 있는 인물은 아니에요. 역사적인 인물은 아닙니다. 다만 아, 붓다의 가르침을 따라서 깨달다 보면 이런 인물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보현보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저승에서 그 중생을 구제하는 뭐 지장보살. 그래서 절에 가면 그 명부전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 저승 얘기하는 거죠. 어두울 명자 써가지고. 거기 그 전각에 모셔진 부처가, 아, 저기 보살이 지장보살입니다. 예, 그런 거죠. 음, 그리고 그 대승불교가 발전하면서 이제 그 이제 붓다가 이제 입멸하잖아요. 입멸하고 나면 나서 이제 다비식이라 그래서 이제 화장을 합니다. 지금도 이제 스님들이나 뭐 이런 경우에는 특히 이제 불교식은 다 화장을 하죠. 요즘은 뭐 화장이 보, 아주 보편화되어 있지만, 아, 과거부터도 그 불자라든지 스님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비식에서 이제 화장을 했죠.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뭐 살이나 뭐 이런 거를 수습하고 했는데, 그래서 붓다가 입멸하고 나서 그 거기에 이제 그 붓다의 흔적들을 이제 수습을 해서 뼈라든지 뭐 살이라든지 이런 걸 수습해서 그 여덟 개 그 항아리에 담았어요. 그리고 여덟 개 항아리를 어, 인도 이제 북인도겠죠. 각 곳곳으로 이제 가져갔습니다. 이제.
그 당시 이제 여기 대부분 그 부처, 아니 저 그 불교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제 전파가 된 상태니까 당시 어떤 지도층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이제 아, 불교 신자도 굉장히 많았고요. 아, 그래서 여덟 개 항아리가 각 나라로 이제 퍼져갔죠. 그러면 그 부처의 어떤 뼈나 살이 아닙니까? 그거를 그냥 땅에다 묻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뭐, 그 아주 고급스러운 뭐 항아리 같은 데 담아놓고 또는 도자기나 이런 데 담아놓은 다음에 그, 그거를 이제 탑을 세워서, 탑을 세워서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그 불교 신자라든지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대단히 이제 성스러운 거죠, 이 탑 자체가. 그러면서 이 탑이 어떤 그 신앙의 어떤 구심점이랄까요? 그 신앙의 어떤 대상이 되고 그런 식으로 됐고요. 스투파라고 그러죠, 인도에서. 그리고 이제 불교가 그 이쪽에, 이쪽에 이제 그 그리스 그, 뭐, 그 문화를 지닌 그 나라들이 있, 있었는데, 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좀 한번 잠깐 만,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그리스 그 문화를 간직한 그런 나라 그, 그 메난드로스 왕하고 그 나가세나 존자와 이제 어떤 대화를 한 문답집, 그게 이제 뭐 밀린다 왕문경 또는 이제 밀린다 판화 그러죠. 그죠? 혹은 뭐 나선 비구경 그렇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나가세나 존자를 이제 비구니까요. 그러니까 나선 비구, 그래서 이제 나선 비구경 뭐 그러기도 하는데요. 이쪽이 이제 전에 뭐 그러니까 박트리아라고도 좀 불리고 그랬는데요. 그 대종, 그 대승불교가 발전하면서 이제 이쪽으로도 전파가 될 때쯤에 여기가 이제 간다라라고 하는 그 왕국, 왕국도 있었고요. 또 지방 이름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이게 그리스 문화, 그리스 로마 문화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조각상이 아주 되게 보편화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불교 문화와 이 그리스 문화가 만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부터 이제 불상이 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그 불상이 제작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탑이 이제 건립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불상과 탑 경우가 사찰 같은 데서 어떤 상징적인 음, 그런 예, 그 조각품이나 어떤 건축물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점차 이제 발전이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이쪽에 이제 히말라야 산맥이 있으니까 이제 중국은 이쪽에 이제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이제 불교가 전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 동남아시아 쪽으로도 전파가 되고요. 여기, 여기 이제 스리랑카입니다. 여기도 이제 전파가 되죠. 그래서 불교 뭐 거의 국교화 된 지역은 이제 거의 동남아시아가 좀 유일하죠. 여기 이제 스리랑카하고 버마나 이제 태국, 그죠? 뭐 이 정도. 뭐 베트남도 이제 불교색이 좀 강하고, 뭐 라오스도 마찬가지고. 이 정도가 이제 어, 불교를 대단히 신봉하는 이쪽 티보, 티벳도 마찬가지고, 티벳 지역도 마찬가지고, 예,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다음 영상에는 그 행심 반야 바라밀다시 그 부분부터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음역이죠, 음역. 요거는 의역입니다. 그러니까 요 한자 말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리사트바를 비슷한 말이 이제 보리살타고, 거기서 이제 보하고 살을 예, 그 요거하고 똑같은 그 한자를 그냥 쓴 거니까 이거하고 이 깨달은 중생이란 의미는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발음만 비슷한 겁니다. 요게 이제 음역인 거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해설할 때는 한자말을 해석하면 안 되고요. 이렇게 음역되기 전의 의미, 이거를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의역입니다. 뜻 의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산스크리트어나 이제 팔리어로 만, 그 처음에 불경이 제작되었을 때 그 뜻을 가지고 한자로 옮긴 겁니다. 그러니까 산스크리트 발음했을 때 관자재하고 관자재하고는 전혀 아니겠죠. 다만 그 뜻은 온전히 한자, 그, 그 뜻에 맞는 한자를 골라서 이렇게 이제 번역한 거고요. 요건 이제 의역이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주의해서 우리가 구분해서 해석을 하면 좀 더 이제 정확한 뜻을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